8월 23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뉴욕 증시가 조금 빠졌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가장 크게 하락하고 또 가장 올랐던 변동성이 큰 폭이 반도체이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조금 불확실성에 매도세가 나오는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잭슨홀 연설을 앞두고는 금리 인하 시사를 계속해서 시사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변동되는 것은 없을 가능성이 크다. 일단 오늘 밤 보셔야겠지만 다만 이제 한 가지 좀 안 좋은 게 우리나라에서 한국은행에서 경기 침체보다 부동산 시장이 더 문제라고 좀 판단하면서 금리를 동결을 결정을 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조금만 더 봐야 될 수 있어요. 어쨌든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시작을 하면은 또 스탠스에 맞춰서 따라갈 수 있고 장기적인 플랜이 어떻게 될지는 이제 봐야 되는데, 우선 기대감이 돌고 있는 시장에 당장은 악영향에 영향을 미칠 것이나 이러한 한국은행의 좀 행보가 성공적으로 부동산 시장의 안정화를 이끌어낸다면은 뭐 몇 년 후에는 장기적으로 주식시장이 또 호황기로 이끌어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단기적으로 볼 이슈는 아닌 점 말씀드리고, 진천 배터리 보관 창고에서 화재가 발생하며 업체 대표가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배터리 문제를 염두에 두고 조사를 하고 있고, 테슬라 전기트럭 화재도 도로가 폐쇄되는 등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적으로 전기차 화재 관련 이슈가 속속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들의 흐름 주의 깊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곧 다가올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 수급과 주말간 또 이번 주 중으로 케네디 후보의 사퇴 이후 트럼프 지지 선언을 할지 트럼프 관련주들 흐름 지켜보면서 시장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